자, 이번에는 발, 발 건강과 자세 교정 요가입니다. 우리가 그럴 때 보면은 발이 이렇게 똑바로 돼서 힘이 이 안쪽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무릎도 이 안쪽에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이 반대로 힘이 있어서 그럴 때 다리가 일자가 되지 않고 또 이렇게 되어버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된 사람이 있죠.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냐면 한 발은 이렇게 되고 다시 또 이렇게 되어버린 사람이 있죠. 그죠? 또 한 발은 또 어떻게 해요? 그렇게 힘이 떨어질 때 발이 앞쪽에 힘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또 뒤쪽에 떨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또 발이 앞쪽으로 떨어져서 엄지 쪽으로 떨어지죠. 앞쪽으로 여, 여성들이. 그 다음에 남자들은 힘이 뒤 떨어지는데 자, 이렇게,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가 있죠. 그래서 발이, 발이, 발, 발에 힘이 떨어지는 방향이 다 달라지는데 사실은 이 발이 딱 정확하게 중앙에 탁 떨어져야 되거든요. 그걸 이제 벗어나는 자세를 수정하는 자세예요. 이런 것은 이제, 어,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자기 걸어 다니면서 아, 발 힘이 어느 쪽으로 떨어진다는 걸 자기가 느낄 수 있어요. 그것도 필요할 때 보면 우리가 일을 많이 하고 이럴 때 필요, 피곤할 때 보면 힘이 엄지에서 떨어져 가지고 이 바깥쪽에 이렇게 힘이 많이 확 쏠리고 그러면서, 그러면서 굉장히 피곤한 현상이 옵니다. 어, 그래서 항상 우리가 엄지 쪽으로 안쪽으로 힘이 떨어지게 해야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오다리 형태가 되면 이제 바깥쪽으로 힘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오다리는 피로감이 남들보다 더 많, 더, 더 많이 피로감을 호소할 가능성이 높아요. 오다리는. 음, X다리, X다리도 마찬가지예요. 왜냐하면 안쪽으로 너무, 너무 이렇게 힘이 떨어져 버리니까, X다리 안쪽 힘이 너무 떨어져 버리니까 한쪽이 이렇게 고정이 되잖아요. 그래서 또 저 피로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. 근데 X다리는 O다리에 비해서는 아마도 피로감이 덜 떨어지고, 왜? 안쪽으로, 안쪽으로 떨어지니까. 자, 그래서, 어, 다리를 이제 발을 건강을 하는, 발 건강을 좋게 하는 방식을 한번 해볼게요. 음. 자, 이 발 건강도 보면 이야기할 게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게 뭐 동영상이라 보니까, 자, 어떻게 볼 수가 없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서, 자, 이렇게 하시면, 자, 누구든지 똑같다. 이 발의 엄지 안쪽으로 힘이 떨어지게끔 되어 있으면 하나, 둘, 셋. 다시 내쉬면 하나, 둘, 게다, 게, 이게 엄지 안쪽에 힘이 떨어져. 이게 바깥쪽으로 힘 떨어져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자, 엄, 엄지 안쪽에 힘 떨어져. 하나, 둘, 셋. 풀고 시. 이런 자세를 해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, 자세에서 손을 깍지 끼고 내쉬면 하면서 엄지의 힘을 내수. 하나, 둘, 셋. 다시. 내쉬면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내쉬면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누워서 아랫배 손을 대고 쫙 엄지 쪽에 힘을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풀고 쉬. 자, 이렇게 하시면 발 건강과 관련돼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자료가 많은데 또 설명을 다 드리기가 좀 부족하네요. 동영상으로. 나중에 또 어, 기회가 되시면 잘 연구해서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